왜 주에? 뜨거 뜨거. 너무 뜨거. 너무 뜨거 주에. 응. 저희는 이제 이 냉장고를 버리기로 했어요. 김치 냉장고. 저희 이 같은 단지에 사시던 교회분들이 한국으로 돌아가시면서 저희 주고 가셨는데 벌써 2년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저께 또 뉴스를 봤어요. 이 모델 딤채 2005년 9월 이전에 생산된 거, 이게 막 리콜 대상되고 그거에 화재 위험이 있다. 지금 보니까 2005년 3월인가? 그때 <laughs> 만들어진 모델이에요. 그래서 그런 모델이네요. 그래서 더 사용하다가 위험할 것 같아갖고 오늘 버리기로 했어요. 잘 사용했죠. 김치 넣고 이렇게 과일, 야채 이렇게 놓고 했는데 좀 아쉽긴 하지만 버려야 돼. 허허. 끄지 주의해요. 이거 위험해. 위험하죠. 이건 또 이런 변압기라고 하나? 이것도 써서 사용하고 있는데 꽤 위험할 것 같아요. 버려야죠. 공간은 좀 생기긴 하겠네. 여기 냉장고를 하나 더 사야 되나? <laughs> 어이, 어이, 버리다가 막 갖다 대 그냥. 어이. 오, 머리통, 아, <laughs> 아이, 진짜 너 자빠져. 얼굴 갖다 대려고, 얼굴 갖다 대려고. 엄마한테 혼난다. 엄마한테 혼난다. 옷 다 젖었어, 너. 옷 다 젖었어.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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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뒤에 가서 물놀이 하자, 주혜야. 오. <laughs> 다 젖었어, 어떡해. <laughs> 어이, 어이. 조심해. 내놨습니다. 아, 힘들다 진짜. 아, 진짜 잘 썼어요. 감사하게도 2년 동안 잘 썼네요. 안녕 딤채. 한국에서 뭐 가져올 수 있는 일은 없겠죠? 저 너무 커갖고.